아, 애기.
뚝방 먹으러 왔어요. 그쵸? 사람 너무 많으니까.
뭔가 다른 느낌이 나죠? 여기는 부다페스트입니다. 사실 빈 아웃이라 조금 힘들게 온 부다페스트이지만 온 보람이 있습니다. 맞아요.
어, 기분 좋아.
저기 건너편에는 인터컨티넨탈이 있고 메리어트가 있고 반대편엔 비싼 게 있답니다.
뭐 행사 있나 봐요.
여기 결혼식장 같은 거 하는 거 아닌가요? 부다성에 올라왔습니다. 예쁘죠? 세치니 다리가 보입니다. 부다성에 올라왔습니다. 왠지 저기가 미술관 같죠? 이따 야경이 기대됩니다. 부다성 정면이죠? 누가 봐도 미술관으로 활용되고 있어요. 예.
And it's empty, so right now.
점점 노을이 져요.
입니다. 우리 다리 스테이크. 이건 잼 같지 언니? 아니다, 양배추다, 양배추. 레드 양배추.
우리들의 첫 굴라쉬.
먹어봅시다.
조금 볼품이 있는 굴라쉬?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붉은 노을이 정말 예쁘죠? 트램이 지나가면 국회의사당이 보여요. 어부의 요새 뒤편이 더 멋있죠? 아, 부다페스트는 야경의 도시 같습니다. 부다페스트 1박에 가는 중입니다.
시간 맞춰서.
마지막 3스푼.
맑은 날의 부다페스트. 정면에 보이는 건 성 이슈트반 대성당입니다. 오르간 연주를 듣고 길 잘못 돌아서 다시 걸어가고 있어요. 누가 봐도 비엔나에 도착한 것 같죠? 카페 더멜 가는 중입니다. 더멜 가는 길입니다. 저도 맞았어요. 더멜 왔는데 야, 데멜 왔는데 야외에서 기다리다가 실내로 가실래요? <laughs> 에 속아서 줄이 너무 많아서 다시 야외로. 이따가 나 앞에 그거 좀 기대돼.
응, 나도.
앞에 슈페롤? 여기는 커피 나올 때 물도 같이 나오는 게 좋아요. 멜란지. 멜랑지. 우리 그때 갔던 카페 이름이 뭐지?
카페
카페 자우너보다 여기 라떼가 예쁘네요.
아, 맞지.
우리는 3대 카페 중에 이거 하나만 오기로 했죠? 오, 근데 옆에 비주얼이 좀 기대됩니다. 난 여기에 자허토르테 살구잼이 있다는데 약간 잘 안 보여. 끝? 나 쌀 수가 있을까?
근데
이 도시에서. <clears throat> 즈빌링 도마를 보러 갈 겁니다. 한국 아까와
중계하는 거 개웃기네.
아까는
이거 우리 집에서 쓰는 게 이거 같아. 파이브 스타? 뭔지 모르겠지만 약간 이런 사이즈? 깜짝아. <laughs> 고질적이시네요.
굴라시도 여러 가지 메뉴가 있었나? Thank you. 크라터 유원지에 왔습니다. 저거 타러 가요. 뚜뚜뚜. 근데 여기 현금만 받아요. 진짜 여기는 비 왔다 안 왔다 날씨가 너무 차이나요? 저 관람차는 뭘까? 몇 개는 비어 있어요.
사람이 막 가득가득 차지 않나? 신영은 얼마일까?
조금씩 불이 켜지기 시작했어요. 예쁘죠? 쇤브룬 궁전에 왔습니다. 날씨가 엄청 맑죠?
네.
뒤에 전망대를 향해 봅시다. 10년 전에는 전망대를 안 갔었는데 지금은 가는 중이에요. 이제 진짜 전망대.
어, 미안.
여기에서 피크닉을 즐기다가 갑니다.
예쁘죠? 하늘이 최고입니다. 이번 여행에서 정말 변화무쌍한 날씨. 오페라 극장 웅장합니다. 아쉬운 빈에서 떠나기 전날. 립스 오브 비엔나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기대 기대. 예약 필수. 립스 오브 비엔나. 컨디션 회복하고 드디어 맥주를 저녁으로 시킴. 아직 립스 오브 비엔나 치킨 wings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언제 안에 가보죠? 실망했던 친구가 조금씩 되살아나고 있음. 오늘은 하나도 안 추워요. 어제와 바지를 반대로 선택했어야 됐나봐요. 이렇게 빈에서의 둘째 날 밤이 저뭅니다. 안녕. 빈이니까 클래식을 불러주실래요? 딴, 따라란. <laughs> 오! 필름 페스티벌에 왔어요. 여기 앞에는 음식물을 먹을 수 없는 존입니다. 그래서 뒤에서 standing으로 맥주 먹고 왔죠?
네. 근데 그냥 먹는 사람도 있어요.
네, 맞아요. 개인이 소장한 것 같습니다. 자, 10년 전에 굉장히 예뻤던 기억이 있는데요. 근데 뒤편이 공사 중입니다. 지금 봐도 예쁘긴 하죠? 이런 빈스러움도 이제 안녕. 사라예보 맛이 기대됩니다. 첫 번째 메뉴는 성공한 것 같고요.
맛있겠다.
토마토 샐러드랑 빵은 제공 같습니다. 마지막 만찬입니다. 정통 슈니첼과 뭐라고? 코르도블루. 과연 맛은? 전 맛있을 거라.
카를 성당 공연 보러 왔죠?
광선, 광선.
있었다고 치면 벨베데르, 셸브른하고 미술사 박물관도 갔잖아. 끝났네.
마지막 버블티의 만찬으로 이번 여행을 마무리해봅니다. 안녕.